이찬원이 또 한 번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대가 아니라 고급 화장품 브랜드 공후하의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죠. 사실 트로트 무대를 통해 인정받고 폭넓은 팬층을 형성한 그이기에 어느 정도 인기는 예상 가능했지만 화장품 업계로의 진출은 또 다른 반전이라 할 만합니다. 우선 공후하라는 브랜드 자체가 최근 몇 년간 고급 화장품 시장에서 급부상한 곳이라 품질과 철학 면에서 상당히 까다로운 조건을 내세운다고 합니다. 제품의 완성도뿐 아니라 브랜드가 지향하는 가치, 이미지에 정확히 부합하는 모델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찬원이 바로 그 한계를 뛰어넘은 인물로 간택되었다니 팬들은 역시 찬원 오빠 라며 각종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 축하 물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 왕자라 불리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밖에서 보여준 진실하고 솔직한 태도가 브랜드가 원하는 신뢰와 우아함을 잘 표현할 수 있다는 평가가 많아요. 이찬원은 데뷔 이래 오랜 시간 팬들과 직접 소통해왔고 그 과정에서 순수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굳혔잖아요. 그것이 화장품 브랜드 광고로 이어지다니 그야말로 가수로서의 인기를 뛰어넘는 일종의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특히 팬들은 이찬원이 어떤 광고에서든 늘 그 특유의 청량함을 발산해왔다고 말합니다. 과거 다른 제품 광고에서도 그의 미소 한 번에 매출이 껑충 뛰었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로 효과가 컸다고 하죠. 공후하 역시 이 점을 높이 사 이찬원의 맑고 따뜻한 이미지를 통해 제품의 품격을 더 돋보이게 하고 싶다는 취지로 이번 모델 계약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모델 발탁은 단순한 홍보 차원이 아닌 브랜드 철학과 아티스트의 가치가 만나는 의미 있는 콜라보가 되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찬원의 이번 계약이 가지는 의미는 단순한 광고 활동을 넘어 그가 더 이상 음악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는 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미 예능 프로그램에서 넘치는 매력과 입담을 뽐내며 예능 치트키로서도 활약 중인 그인데 이번에는 뷰티 산업까지 손을 뻗어 트렌드를 선도하는 인물로 부상하게 된 셈이죠. 그를 지켜보는 주변 평론가들은 이찬원은 다양한 분야에서 안정적인 결과를 내는 드문 케이스라며 향후 그의 행보가 더 기대된다는 의견을 내놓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찬원 오빠가 광고하는 제품이라면 마음 놓고 쓰겠다. 새로운 광고 언제부터 볼 수 있나요? 같은 댓글이 쏟아지고 있고 일부는 벌써부터 단체 구매를 예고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팬들의 지지와 사랑이야말로 이찬원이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겠죠. 대다수의 광고주들도 바로 이 점에 주목하는데요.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팬들의 구매력과 브랜드 충성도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에게도 이번 계약은 꽤 큰 전환점이 될 듯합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그가 뷰티 업계에 진출했다는 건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기 이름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로서 가치를 갖기 시작했다는 뜻이라고 설명하더군요. 실제로 이찬원의 팬덤 규모나 결속력을 보면 자칫 가수라는 울타리를 넘어 그를 만능 인플루언서로 만드는 여건이 충분합니다. 음악적 역량에다 예능 감각, 그리고 브랜드가 원하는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다 갖춘 인물이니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러브콜이 이어지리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사실 트로트 가수가 화장품 모델이 된다는 건 예전엔 낯선 일이었습니다. 보통 아이돌이나 배우들이 도맡는 고급 제품 광고에 트로트 가수가 서게 되는 건 시대 흐름이 바뀌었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이제 트로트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장르가 되었고 이찬원 같은 젊은 스타는 트로트 전통이라는 편견을 깨고 더욱 현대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니 화장품 브랜드가 그를 통해 이천삼십까지 공략하려 드는 건 자연스러운 수순이라 하겠죠. 이 과정에서 무시 못할 건 이찬원 본인이 꾸준히 보여준 진심 어린 태도입니다. 그는 에스엔에스나 팬미팅, 방송 등에서 늘 팬들의 응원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고 말하며 감사함을 잊지 않죠. 작은 콘서트나 행사에서도 최선을 다해 무대를 꾸리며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을 보면 그가 왜 이렇게까지 인기를 얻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미지가 고급 브랜드 공후하의 가치와 잘 맞아떨어졌으니 이번 계약은 양측 모두에게 윈윈이라는 의견이 중론입니다. 물론 아직 정식 광고 영상이나 프로모션 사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팬들은 얼른 보고 싶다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고 이 계약 소식만으로도 화장품 업계 전체가 시끌벅적하다는 전언이 전해집니다. 이찬원 있으면 나도 써야겠다는 팬들 덕분에 출시 전부터 품절 사태가 벌어질까 우려된다는 우스갯소리도 돌고요. 무엇보다 이찬원 본인은 이번 기회를 통해 음악 외에도 여러 분야에서 대중에게 다가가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즉, 나아가서는 방송, 예능, 광고, 심지어 패션이나 라이프스타일 업계까지 그 영향을 확장해 갈 계획이라 하네요. 그만큼 그는 자신이 가진 이미지와 영향력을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 묶어두지 않겠다는 거죠. 이는 가수 이상으로 대중의 라이프스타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 되고 싶다는 열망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결국 이찬원과 공후하의 협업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가 어떤 인물로 성장해왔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 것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가 될 듯합니다. 한때는 트로트 좋아하는 팬층과 화장품 시장이 겹칠까 라는 의문이 들기도 했지만 이찬원은 이미 전 세대를 아우르는 탄탄한 팬덤을 형성했고 그 팬덤은 경제적으로도 상당한 파급력을 지니고 있죠. 또한 그가 티비에서 보여준 성실함, 순수함, 그리고 반듯한 이미지는 고급 브랜드가 원하는 클래스와 맞물려 시너지 효과를 낼 공산이 큽니다. 이번 계약이 알려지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 드디어 뷰티 업계까지 접수. 오빠가 바르는 화장품이면 내가 왜 안 써? 같은 반응이 잇따랐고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가 어디까지 치솟을까? 라는 궁금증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앞으로 더 많은 영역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줄 거라며 벌써부터 응원을 아끼지 않는 모습이에요. 요즘 세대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브랜드의 진정성이라 하잖아요. 이찬원은 인간 이찬원이 가진 진정성을 통해 어떤 브랜드든 자신만의 이야기를 더씹히는 능력을 입증해냈습니다. 그래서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화장품 모델 계약이 이찬원의 커리어에 있어 상당히 큰 전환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광고는 물론 그를 잡기 위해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기업들도 늘어날 테고 더불어 음악과 예능 외의 영역에서도 그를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싶어질 테니까요. 한 예로 문화예술 뷰티가 융합된 특별 이벤트나 팬미팅 같은 아이디어도 물밑에서 오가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만큼 이찬원의 브랜드 파워가 높아졌음을 실감하게 되죠. 결론적으로 이번 공후하 광고 모델 발탁은 이찬원이 트로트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 한층 더 성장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건입니다. 그의 이미지와 음악, 그리고 꾸준히 쌓아온 팬들과의 신뢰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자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도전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라고도 할 수 있죠. 팬들이 우리 오빠, 이렇게 멋진 일도 해내는구나라며 열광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보여줄 무대, 그리고 광고에서의 새로운 면모가 여러분을 얼마나 놀라게 할지 기대되지 않나요? 저 역시 이번 소식에 아, 이찬원이면 가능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다른 분야를 접수할 때마다 어떤 재미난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찬원의 화장품 모델 데뷔를 함께 축하하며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해보는 건 어떨까요?
트로트 왕자에서 이제 뷰티 아이콘까지 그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된 것 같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찬원의 이번 광고, 그리고 향후 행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 이찬원의 다음 발걸음을 기대해 봅시다. 감사합니다.